야, 대로야! 대로야!
아, 뭐야? 아, 저 크림빵 또 교회 가자고 하는 거 아니야, 저거?
대로야!
아, 어, 아, 안녕, 크로스.
아, 안녕. 야, 너 어디 가는 길이야?
아, 그, 그, 그게, 그, 아, 아, 나, 나 대박 학원 다니잖아. 나 빨리 학원 가야 돼. 대박 학원.
대박하고?
어.
나도 그쪽으로 가는 길인데 같이 가면 되겠다. 와!
아, 아, 야, 안 돼. 왜, 왜, 왜 불렀어, 오늘?
야, 너 근데 맞다. 너 요즘에 왜 이렇게 교회 안 보여? 지난번에 교회 왔었는데.
아, 야, 그 교회, 그 가보니까, 그 뭐, chant? 뭐, 너네 하는 거 너무 어려워. 그리고 그 뭐, 기린 목사? 목사님? 아, 너무 못생겼어.
나는 기린 목사님 잘생겼던데.
아니야, 못생겼어.
야, 그 딱따구리 닮은 전도사님보다 낫지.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전도사님이 훨씬 잘생겼거든?
목사님 잘생겼는데. 아.
아,
야, 어쨌든 너 이번에 우리 또 복음축제 하는데 같이 오지 않을래?
아, 야, 지난번에 한번 들었잖아. 아, 들었으면 됐지. 뭘 또 가.
야, 그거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너를 계속 찾고 계시다니까.
아, 몰라. 나 바빠. 난 나대로 살아야 된단 말이야. 맨날 거기 가서 할 시간이 없어.
아유, 그러지 말고 이번에 한 번만 가자. 어?
아, 아, 몰라. 어, 야, 야, 늦었다. 버스 타야 된다. 나 먼저 가볼게.
야, 야, 대로야.
잘 있어.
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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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로야. 야. 너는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걸 확신하고 있어? 너는 어떻게 하면 죽어서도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
착하게 살면?
어, 너의 대답을 듣고 보니까 성훈아, 너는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어? 잘 모르겠어. 성훈아, 너는 만일 오늘이라도 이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어? 음, 아니.
하나님, 우리 대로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도 우리 대로를 찾고 계시죠. 우리 대로 불쌍해서 어떡해요. 천국 가야. 하나님, 우리 대로 불쌍히 여겨주세요.
오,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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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었어, 숨었어. 오, 괜찮아, 괜찮아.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즉 아버지가 그 소유를 각각 나눠 주었더니.
오, good morning.
아, 대로 안녕.
성훈 안녕, 창훈이 안녕. 야, 성훈아, 너 이번에 수학 시험 몇 점 맞았어?
응? 나 칠십 점 맞았어.
오, 공부 많이 했네. 야, 창훈이 자신감 있는데? 너 몇 점이야?
구십 점이지.
이야, 구십 점. 야, 아, 잠깐. 아, 어, 나 백 점!
아, 축하해.
그리고 내가 이번에 최우수상 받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는 거 아니야. 너네, 어, 잠깐. 어, 오, 씨. 내가 최우수상 받는다는 거.
어, 어, 대로야!
아, 대로야!
어, 대로야!
대로야!
대로야, 괜찮아?
대로야! 일일구 좀 불러주세요!
대로야! 대로야!
대로야!
나대로 학생 보호자와 같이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 대로야.
엄마 오늘 병원 안 간다 했잖아.
어, 대로야, 잠시 밖에 나가서 기다리고 있을래?
아, 아 싫어요.
어머니께 드릴 말씀이 있어서 그래.
엄마랑 같이 있을 거예요.
괜찮아, 밖에 맛있는 거 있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대로야, 잠깐만 나가 있어. 응, 잠깐만.
맛있는 거요? 아, 좋겠다. 어디요?
어머니, 대로가 그전에도 배가 좀 자주 아팠었지요.
네, 올해 유달리 아팠던 것 같아요.
대로를 검사를 해봤더니 백혈병으로 진단이 나왔어요.
네? 말도 안 돼요, 선생님. 저렇게 건강한 애가 검사 잘못하신 거예요. 아니, 부모인 우리도 이렇게 건강하고 멀쩡한데 저렇게 어린애가 무슨 그런 병에 걸리겠어요, 선생님.
아니에요. 어머니, 그 흔히 있는 일은 아니지만 가끔 이런 경우가 있답니다. 저희도 검사를 여러 번 다시 하고 확인하고 또 확인했는데 백혈병이라는 게 맞아요.
그럼 치료를 받으면 될 거 아니에요. 돈은 얼마든지 드릴게요, 선생님. 치료를 시작해 주세요. 제발.
현대의학으로는 어쩔 수가 없답니다. 어머니,
뭐? 내가 백혈병이라고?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 이건 꿈일 거야. 무슨 말이야 이게?
앞으로 한 육 개월 정도 생각하시고
아니,
이 병원에서 안 된다면 다른 병원에라도 갈 거예요,
준비를,
아니
저는.
마음의 준비를.
선생님, 제가 무슨 제가 백혈병이에요. 장난이죠? 엄마 이거 몰래카메라지? 저 이제 열한 살이거든요?
아니,
저 이런 거 안 통해요.
대로야, 엄마랑 나가서 이야기해.
그럴 리가 없죠.
어, 나가자, 나가자.
선생님, 저 진짜 아픈 거 아니죠? 살, 살려주세요.
어, 나가서, 나가서 이야기해.
살려주세요.
너희 그 얘기 들었어?
응? 뭐? 무슨 얘기?
대로 있잖아. 요즘 대로 학교 못 나오고 있잖아.
어.
근데 그게 걔 무슨 희귀병인가? 백혈병 그것 때문에 걸려서 못 나오고 있다는데? 죽을 수도 있대.
그거 못 고치는 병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대로 완전 건강했는데? 나보다 밥이나 두 배나 잘 먹고 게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최고잖아.
어, 어. 그러니까 나도 그래서 더 놀라운 거지. 아니 대로 나도 엄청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그렇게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나 너무 황당한 거 있지.
아휴, 그렇게 크로스 무시하더니 사람 일 아무도 모르는 거라더라.
그러니까.
아니야 얘들아. 어, 그래도 너무 대로 미워하지 마. 대로도 그래도 예수님 믿고 어? 구원 받아야 되는데, 야, 니네들도 이번에 꼭 복음축제 꼭 오는 거다. 어?
알겠어.
대로한테 꼭 복음 내가 이번에 제대로 전할 거야. 알겠지?
알겠어.
알겠어. 얘들아, 천국은 자격이나 돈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야. 우리는 다 죄인이어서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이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기를 원하시지만 또 공의의 하나님이어서 죄가 있는 우리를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해. 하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 그 예수님은 우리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지. 우리는 오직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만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야. 자, 그런데 믿음은 우리가 단순히 머리로 알거나 아니면 교회에 와봤다고 해서 믿음이 아니라 오직 내 삶을 그분께 맡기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거야.
그래, 맞아. 크로스 말대로 우리가 다 세상 떠날 건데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진짜 확신이 필요한 것 같아. 크로스, 네가 좀 기도해줘.
하나님, 우리 대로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대로가 지금 비록 이 땅에선 아프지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대로가 복음축제를 통해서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내가 백혈병이라니. 아, 나 이제 열한 살인데. 아, 나 전교 일 등 하면 뭐해. 이제 죽으면 어떡하지? 아, 나 천국 갈 확신 없는데. 아, 복음, 복음 축제인지 뭔지 그거라도 간다고 할걸. 아, 나 어떡해. 아, 나 오긴 왔는데 대로가 나 보면 미워하겠지? 가면 안 되겠지? 아니야. 그래도 죽으면 어떡해. 확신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들어가야 되겠지? 아니야. 괜히 왔어. 오지 말걸. 아, 이제 어떡하면 좋아. 들어갈 거?
대로야!
어, 어, 크로스!
일어났지?
어, 맞아.
너, 야, 왔구나!
어, 어, 대로야.
감사합니다.
나 어떡해.
야, 대로야. 괜찮아. 우리 걱정하지 말고 오늘 복음축제 왔으니까 우리 같이 들어가자. 알겠지? 너무너무 잘 왔어.